우리 동자가 연예인이대.
네.
아, 제가 죄송해요. 동자님이 실려면 목소리가 제가 남자 같은데 좀 뻘쭘하네요. 우리 동자님이 응, 연예인이대.
아, 괜찮습니다. 네.
이뻐. 이쁘고
네.
뭐 요독해 요독해? 안녕하세요. 작두장군 김민희입니다.
자, 오늘은 인물풀이를 좀 시작하려고 합니다, 선생님.
네.
자, 선생님 전문 분야시죠? 네.
네, 뭐 그렇다고 칩시다. <laughs>
<laughs> 네. 제가 또 사주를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자, 음력 사주고요.
네.
여자입니다.
우리 동자가 연예인이대.
네.
아, 제가 죄송해요. 동자님이 실려면 목소리가 제가 남자 같은데 좀 뻘쭘하네요. 우리 동자님이 응, 연예인이대.
아, 괜찮습니다. 네.
이뻐. 이쁘고
네.
뭐 요독해 요독해? 1등, 2등이라고 그러나? 뭔가 지금 결정을 해야 된다던가 아니면 순위를 매기자고 하면 약간 탑권에 있을 것 같아요, 지금.
네. 음.
그리고 인기도 굉장히 많고 사람들이 지금 뭔가 결정이 나진 않았는데 이 사람한테 굉장히 많은 기대, 이 사람이 될 것이다, 뭐 이런 얘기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할 것 같아.
음. 음. 연예인이라면 아이돌일 수도 있고 연기자일 수도 있고 하는데 혼자라고요?
아니야, 혼자야. 네. 혼자 노래하는 사람이야. 여럿이 하는 사람 아니야.
노래라고 확신을 하시는 겁니까?
네. 그리고 막 춤추지 않아. 아이돌은 그룹 체계에서 보여지는 퍼포먼스 같은 게 많잖아요.
예, 예.
그래서 막 하잖아, 같이. 그런 게 안 보여.
음. 음.
근데 예뻐.
근데 1등, 2등이란 말은 무슨 말인가요?
하나, 두 개 이렇게 얘기했거든요, 동자님이.
음.
그럼 하나, 두 개면은 하나, 두 개 중에 결정을 한다든가 순위를 매겨야 된다고 치면은 1위가 되던가 2위가 되던가, 어?
음.
그런 지금 뭔가의 결정을 할 게 있대.
어떤 인물인지 혹시 맞춰보실 수 있겠나요?
어떤 인물?
네.
나도 연예인 이름을 몰라요, 진짜.
그럼 짐작되시는 인물은 없으신 겁니까?
없어. 머리가 길어요, 혹시?
머리가 기냐고요?
응.
네, 머리 좀 긴 편이죠.
응.
여자니까 아무래도.
그렇게만 보였어. 아, 여자도 뭐 단발도 있고 하잖아. 근데 머리가 긴 걸로 보여.
이분은 현재 미스트롯2, 절정이죠, 지금 프로그램 중에서는.
네.
이 미스트롯2에 나오고 계신 우리 강력한 우승 후보로 점찍고 계시는 홍지윤이라는 가수분이었어요.
응. 아, 우승 후보로 점 찍고 있어요?
예, 많은 분들이 우승 후보 중에 한 분이다라고 생각하고 계시죠.
어, 어. 아, 그래서 이렇게 1등 아니면 2등이었나 보다. 그게 1, 2, 1, 2 이랬던 게.
네, 작곡자분이 우리 조영수 작곡자님이 또 말씀하시기를 대형 가수의 제목이라는 말씀을 또 하셨어요.
네. 네.
정말로 앞으로 대형 가수가 될 수 있을까요?
오래 갈 것 같아. 오래 갈 뿐이에요. 순위를 따지는 게 아니라 순위가 안 된다고 해도 이분 같은 경우는 길게 갈 사람이야.
예, 예. 네. 길게.
네.
그리고 좀 진지하게.
굵고 짧게가 있잖아.
네네.
가늘고 길게.
가늘고 길게?
근데 굵고 길게 갈 수 있을 것 같아.
역시 조심하고 주의해야 할 점이 있다면
조심해야 될 거는 내가 볼 때는 사람.
역시 사람인가요?
네. 사람으로 인해 돈이 됐던 명예가 됐던 조금 한 번쯤은 치고 갈 수 있는 운이 있어요. 3년 안에.
3년 안에.
찡해 노래할 때 자꾸 여기 울컥울컥 하는데 잘 되실 것 같고요. 팬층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.
네, 맞아요.
저도 꼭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네.
신축년 한 해 대박 나시고요.
네.
네.
모두가 대박나는 그날까지 저희 점점과 선생님은 많은 노력을 하겠습니다.
네.
<laughs> 네, 따봉이죠. <laughs>
따봉은 언제 적 거야?
네. <laughs> 선생님 아시지 않나요?
몇 살이에요?
<laughs>
몇 살이야? <laughs> 네.
자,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